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사무실 필수템 크린스타 스타택 브러쉬 타입 순간 접착제 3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접착력으로 꼼꼼하게 21% 할인된 가격으로 실속 있게 준비하세요. 4위입니다. 수채화의 즐거움을 선사할 두성 아트프린스 스케치북. 부드러운 250g 종이에 섬세한 표현을 담아보세요. B5 사이즈의 스프링 제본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25매 구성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레노버 프리미엄 로봇 청소기로 더욱 깨끗하고 편리한 일상을 시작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에 강력한 성능, 세련된 디자인까지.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오아 클린스틱 핸디 청소기 2중 필터 세트로 더욱 깨끗하게 메쉬 필터와 헤파 필터로 완벽한 청정함을 경험하세요. 4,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초슬림 디자인과 강력한 흡입력의 티피링크 로봇 청소기로 깨끗함을 경험하세요. 듀얼 브러쉬와 물걸레 기능으로 완벽한 청소가 가능하며 클린스테이션으로 편리함까지. 지금 바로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